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먹고 사는 이야기입니다. 드디어 꽃이 만개했어요. 꽃 많이 보셨죠? 다시 감상하실게요. 맑은 하늘, 흐드러지는 벚꽃, 그 아래를 걸으니까 못할 게 없네요. 자신감이 뿜뿜! 기분으로는 계약도 몇 건 하고 꼬여있던 일처리도 다 풀리고요. 못할 게 없어요. 실제로 감이 좋네요. 이번 달은요. 이렇게 흐드러질 때 많이 감상하세요. 정말 한순간에 다 지거든요. 아시죠? 이렇게 한순간에 지는 게 벚꽃뿐이겠어요? 제 근육도 지고 있더라고요. 근손실, 근손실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들은 근육 많이 저금하셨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자전거도 타고 계단도 오르락 내리락 거리고 걷기도 하고 플랭크도 하고 활동이 적지 않거든요. 헬스장에서 근육을 키우는 만큼이야 하겠습니까마는 나름 민첩하거든요. 몇 년 전 허리 수술을 한 충격이 있어서 근육의 중요성은 익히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근육은 지고 있더라고요. 어떻게 알았냐고요? 제 이야기 좀 들어보세요. 일 년 전 이맘때쯤이었어요. 고객님과 좌식 테이블에 앉아서 계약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진지하게 하고 있었어요. 뭐 첫 술에 배부를까요? 고객님은 좀 더 생각해보겠다 하고 저도 눈치껏 자리에서 일어났죠. 바로 그때였어요. 빡! 무슨 소리냐고요? 제 방귀 소리였어요. 순간 그 자리가 얼어붙었어요. 방귀 소리를 들은 분들은 못 들은 <laughs> 척해야 하나, 방귀를 낀 저는 안 낀 척해야 하나. <laughs> 정말 쪽팔리더라고요. 그 자리가 친한 지인들의 모임도 아니고요. 며칠 준비해서 간 자리인데 그 자리에서 그러면 안 되죠. 지금 생각해도 식은땀 나요. 그래, 한 시간 넘게 좌식 테이블에 쪼그리고 앉아서 그랬을 거야. 매우 부끄러웠지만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어요. 정말 예전엔 안 이랬거든요. 식탁 의자 같은 곳엔 안 그래요. 꼭 좌식 테이블에서 앉았다 일어날 땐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괄약근이 빡! 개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며칠 전이었어요. 뭔가 바닥에 떨어뜨린 걸 제가 주우려고 할 때였어요. 아주 숙인 것도 아니었어요. 그저 약간 숙였는데 빡! 아이고, 그때 또 마침 또 지나가시는 분이 계셨어요. 소리나 작나요. 완전 할머니도 아니고 저 여자 참 용기도 좋네 생각하셨을 거예요. 진짜 용기 좋아서 낀 거 아니거든요.
그리고 바로 어제의 일이었어요. 시간에 쫓겨서 좀 뛰었어요. 뛸 때마다 빡빡빡빡빡빡빡. 저 예의 있는 사람이거든요. 이건 아니라는 건 누구보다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심각하게 아, 장에 무슨 문제가 있나 보다. 하지만 여지껏 먹어온 것 그대로고요. 저도 그 사람 그대로인데 갑자기 이런다고요? 그래도 어쩌겠어요. 뭐 또 세월이 이러나 보다. 체질을 좀 개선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유산균도 사 먹고요. 식습관도 좀 변경을 했어요. 그래서 삼 킬로그램 정도 살이 빠진 것 같아요. 하지만 전 여전히 불안해요. 막말로 허리 디스크나 장 트러블은 제가 표시를 내지 않으면 표가 안 나거든요. 실제로 참고 다녀본 적도 있어요. 그런데 이놈의 방귀는요. 그 소리하며 냄새하며 표가 안 날 수가 없어요. 물론 방귀 참을 수 있어요. 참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제멋대로 제가 아주 방심한 사이에 빡! 이러니 이게 웃을 일이 아니에요. 진짜 긴장된다고요. 이젠 어딜 가도 좌석인가? 식탁인가? 자리부터 둘러보고요. 일어날 때도 엉덩이 괄약근에 힘을 꽉 주고 일어나요. 이게 보통 신경 쓰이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루를 지내고 집에 도착하죠? 신발 벗고 바로 괄약근 대개방이죠. 푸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죄송해요. 이렇게 화면은 예쁜데 안 예쁜 이야기를 이렇게 대놓고 하네요. 제 동영상은 여성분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용기 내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해해주세요. 유튜브에서 유재석님이랑 하하님이 나왔던 것 같아요. 강호동님을 만난 이야기를 썰을 푸시면서 삼십 대 중반 이후부터는 우리도 모르는 우리 신체 어딘가에 전혀 낯선 어떤 것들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거죠. 주름살, 흰머리 요런 건 애교스럽고요. 전혀 낯선 곳에 털이 난다든지 하는 등의 여러 현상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유재석님이 강호동님의 털을 뽑아주려고 하니까 또 뭐고? 강호동님도 이미 몇 차례 그런 현상을 겪으신 거예요. 저도 그러네요. 그게 말 못할 괄약근이어서 문제인 거죠. 제가 참 싫어하는 유형이 제멋대로인 사람이거든요.
아가 때는 자식들도 제멋대로잖아요. 그걸 키우고 가르쳐서 사람 만들어 놓고는 이제 좀 살만한데 제멋대로인 녀석이 제 몸 안에 있네요. 이게 좀 더 우울해지는 것은 이렇게 제멋대로인 현상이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지금은 방귀 정도만 제멋대로였던 것이 요실금이나 다른 기타 배변 장애까지 제멋대로가 아니라는 보장이 있을까요? 지금도 잘 기억이 안 나는 것들이 있어요.
왜 이러는 걸까요?
특정 단어들도 그렇고요. 한참 페달을 밟고 어느 곳으로 가고 있다가도 그 장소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서 세워서 다시 정돈하고 출발한 적도 많아요. 아유, 젊은 것이 벌써 그럼 어떡해. 네, 다 젊다고 하는데 전 왜 이런 걸까요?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고객 앞에서 방귀를 그렇게 끼어댄다는 게요. 이런 좋은 날, 이렇게 예쁜 꽃들 속에서 마냥 우울해하거나 신세 타령은 저랑 안 어울려요. 제가 또 양육을 시작했다고 생각할래요. 제 몸에 여러 아가들이 있는 거죠. 제멋대로인 아가들이요. 제일 제멋대로인 괄약근 아가, 자꾸 깜빡깜빡하는 전두엽 아가, 가까운 게 잘 안 보이는 시신경 아가, 차가운 것만 먹으면 시려서 힘든 치아 아가들. 아직 생각나는 아가들은 요 정도네요. 요렇게 제멋대로인 아가들을 잘 달래고 어루만져주고 관리해서 최대한 천천히 제멋대로 행동하도록 해야겠죠. 괄약근 운동에는 케겔 운동이 좋다 하고요. 나빠지는 시력은 조만간 안과를 한번 다녀와 봐야겠어요. 보조제도 알아봐야 되겠고요. 치과도 자주자주 다녀야겠어요. 지금도 잇몸약으로 된 치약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관리해야 할 아가들이 너무 많네요. 전두엽 아가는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몰라요, 몰라요. 지금 제 나이가 굉장히 애매한 것 같아요. 젊은 나이도 아니고 늙은 나이도 아닌 당황해하는 나이라고 명명할게요. 그 이렇게 고민될 때는 그냥 먹을래요. 먹고 나서 다시 고민하죠 뭐. 역시 뱃속에 뭔가 들어가니까 고민이 좀 잠재워지네요. 다음 주면 만개했던 꽃들도 다 지겠죠? 우리도 지겠죠? 최대한 천천히 저 봅시다. 허접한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 주에 또 봬요. 먹고사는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